왜, 왜 이렇게 민망해하면서 웃어요?
주변에서 왜 그래? 주변에서 왜 그래요?
너무 잘 보여서 너무 이뻐가지고.
어. 아니 근데 그런 게 있다. 근데 이 와중에 본인이 불러야 되는 사람은 최선을 다해.
그럼 그러니까 윙크까지 하면서 그냥 난리가 났어.
너무 멋있어요.
자, 아 저요?
자 하연, 하연 파트.
I'm gonna shine it like a star.
어.
아유 끼들이 장난 아니야.
자 우리 아기 백조도 아기 백조도.
아기 너무 힘들어요.
지연 지연.
아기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앞에 멤버들이 너무너무 지금 끼를 음, 음방에서 할 때보다 더 아주 끼를 카메라를 잡아 먹으려고 해가지고 카메라를 잡아 먹으셔야죠.
지금 지금 해야 지금.
지금 부담스러운데
자
여기 카메라 보고 해.
뻔뻔해야 돼 뻔뻔해야 돼.
I know I'm not the only one. Only if I cherish my time alone. 길다.
아유 지는 뭐 더하네 지가 더하네 뭘.
지금 잡아 먹었어요 카메라.
아니
와.
서연도 해요 서연도.
서연.
저는 또 감사하게도 보입을 맡아가지고
하트 아.
보임.
저는 이쁜 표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표정 라디오인데 표정만 보여주면 어떡해?
그 소리도 있어요?
지금 듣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뭐?
지금 밖에 보면서
하만 들렸 하만 들렸어 지금.
입김 소리가.
거의 뭐 예전에 그 파르마 파르마처럼 홍자 씨의 그 어.
바로 이 친구들은 바로만 모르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알지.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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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아요? 바로 알아요?
네 광고.
어 문 여는 거.
어, 그거 어떻게 알지?
옷장 광고 아닌가요?
어 맞아 맞아 파르마.
바로 이거.
한번 해봐요 다시 파트.
아, 아니 아니 노래 없어요?
아니 아니 본인 본인 파트를 하라고.
우리 서현 양?
So I don't wanna say goodnight. 아니 뒤에 뒤에도 있잖아요 언니.
잘했다.
아 뒤에도 너무 많아.
서현 서현은 서현은
어 제일 마음에 드는 파트.
저는 저도 파트가 하나인데요.
어 오케이.
맘 깊게 들여다본 stargazing.
아
오 역시 잘한다.
아유 뭐.
매력이 다르네.
자 그러면 이제 24명이 부른 노래인데 오늘 여섯 분이 아, 불러준다고 합니다.
어. 어. 어, 나눠서 부르는 거예요?
와 많이 부르겠네 이제 그러면.
어. 저의 노래예요. Christmas Alone.
예.
라이브로 한번 들어볼게요.
너는 크리스마스에 혼자 보낸다는 것을 언론사에서 밝혀준 거죠.
Alone.
Christmas Alone. 네.
Alone. 라이브로 한번 들어볼게요.
괜찮아요. 저희가 있잖아요.
어, 고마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どうぞよろしく.
자, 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실게요. Go to the stage.
어, 조심, 조심, 조심.
예, Go to the 무대로 갑니다. 여섯 명의 요정이 원래는 24명이 부르는 노래를 이분들이 나눠서 어, 부른다고 합니다. Christmas Alone. 신봉선 씨의 노래죠.
아, 마음에 들어요. 저는 요즘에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없지, 안, 안, 그러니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요? 어, 그렇죠.
저는 이제 혼자 있을 때 되게 즐겁게 잘 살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우, 원래 아주 행복하게 나이 드는 건 혼자 놀기를 잘해야 돼요, 원래.
저 혼자 놀기 정말 지금 자격증 딸 거예요.
저도 혼자 노는 게 좋아요. 네. 좋습니다.